알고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교과용도서 인정체계 개선 방안에 대한 연구 주제를 발표할 신영민입니다. 본 연구의 공동 연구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의 임성호, 김진아 사무관님, 안양과천교육지원청의 이혜란 사무관님, 양용디지털고등학교의 전정인 사무관님, 학생교육원의 허순 교무관님과 협업을 해서 본 정책 연구를 추진하였습니다. 발표자인 저는 현재 경기도교육청 학교설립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정책연구단체인 경기교육행정포럼의 선임연구원이자 경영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 경기도교육청 직장협의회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새로운 자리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반직 공무원에게는 다소 낯선 개념일 수 있는 교과용도서 인정체계 개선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일반직들이 하고 있는 전통적인 행정 분야와는 다소 거리가 멀지만 교육과정을 구현하는 것이 교과서이므로 일반직의 업무 역량과 범위를 넓힌다는 측면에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동영상이 잘 진행이 안 됐나요? 죄송합니다. 이게 저희 입장에서는 동영상이 잘 지금 진행이 됐는데 혹시 잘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용은 뭐였냐면 연합뉴스 TV에서 지난 미투 가해자였던 고은 이윤택 고태섭 작가에 대한 그 내용들이 교과서에서 이제 전부 빠지게 됐다는 내용이고요. 그런데 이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아까 연합뉴스에서는 이제 교과서라는 표현을 하였는데요. 엄밀한 의미에서는 그냥 교과서가 아니라 검정 교과서가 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를 제대로 다룬 세계일보 기사를 보시면 이 빨간색 박스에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요. 검정 교과서에서 미투 가해자의 작품과 인물 소개를 이제 수정하기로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그 정책 연구 보고서를 키워드별로 분석을 해서 가중치를 고려해서 표시를 하였는데요. 조금은 낯선 단어이지만 인정, 또 인정도서, 교육과정에 대한 내용을 오늘 발표를 통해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발표는 개요, 현황 및 실태, 개선 방안, 기대효과 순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이 교과서는 이게 교사와 학생들에게 어떤 위치를 차지할까요? 이 교과서는 교육과정에 절대적 영향을 받는 학습 교재인데요. 교사와 학생의 교수학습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우리나라는 교육과정이 개정되는 시기에 맞춰서 새로운 교과서를 이제 계속해서 개발하고 심의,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교육과정이란 어떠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일반직은 이제 교육과정을 직접 운영하지 않다 보니 한번 좀 간략하게나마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육과정의 이제 원문과 해설은 국가교육과정정보센터라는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가장 최근에 2015 개정 교육과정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초중등학교 교육과정 총론입니다. 차례를 보시면 총론에서 다루는 내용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총론이 아니라 좀 더 세부적인 이제 교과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보고 계신 화면은 이제 국어과 교육과정입니다. 세부 교과목별 교육과정은 이제 오른쪽 화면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과용 도서 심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과라 하면은 국어과에 대한 교육과정은 성격, 그리고 목표, 그다음에 이 국어라는 과목을 통해서 국어라는 교과목은 어떤 내용 체계를 갖춰야 되는지, 그리고 학생들의 성취 기준은 어떤 것을 달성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그 교수 학습 및 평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 방향을 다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교과용 도서의 심의는 이렇게 국가 교육과정에서 결정한 사항들이 모두 잘 담겨 있는지를 검토해서 심의를 하게 됩니다. 이렇듯 그 교과서의 질은 교수 학습 과정의 성공과 실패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교과서 발행 제도는 국정제, 검정제, 인정제, 자유발행제로 나뉘는데요. 이를 모두 다루기에는 오늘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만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는 이 위 제도가 모두 각기 혼용되어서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다양하고 창의적인 교과서를 개발하기 위해서 인정도서 비중이 점점 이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의 사무 관리 체계는 굉장히 미흡한 상황입니다. 현재 2022 개정 교육과정 고시 그리고 교과용 도서 구분 고시가 2022년 하반기에 추진될 예정이어서 인정심의 체계 개선 방안에 대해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교과용도서 인정체계에 대한 현황 및 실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교과용도서는 현재 국정, 검정, 인정제가 혼용되고 있고요. 자유발행제는 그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로 추진하려 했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아직까지 자유발행제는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교과용도서 편찬 제도 중에 발행사인 출판사가 출원한 도서를 심의해서 교과서의 지위를 부여하는 이제 검정과 인정제에 한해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래 검정 교과서는 그 민간의 저작자와 출판사가 집필, 제작해서 교과서로 검정을 받아 수업에 활용해야 하는 것이고요. 인정 교과서라는 것은 그 본래 완성된 교수학습 자료를 교과서로서의 적부를 심사해서 교과서로 사용해도 된다는 인정을 하는 것이 그 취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실무상으로는 검정과 인정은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정 교과서도 완성된 교수학습 자료가 아니라 검정제처럼 출판사가 집필, 제작을 해서 교과서로 인정을 받아 수업에 활용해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공인정도서의 대상 과목수를 보시면 인정도서의 비율이 점점 커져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대한 그 전체 과목이 총 685개입니다. 이 중에 NCS라는 것을 제외하면 392개 교과목이고요. NCS까지 다루게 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므로 이 부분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법령에서 이제 구분을 하지는 않았지만 실무적으로는 총 그 392개 교과목, 아까 말씀드렸던 그 NCS 교과목을 빼고 나머지 392개 교과목을 17개 시도가 분담을 해서 심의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지루하실 수는 있지만 앞으로 개선 방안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하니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인정체계의 이제 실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인정 실시 공고부터 인정 신청을 접수하는 단계에서 전산화가 미비되어 있기 때문에 출판사와 저희 행정기관 간에 인정 신청 접수나 인정 신청 접수에 대한 행정, 재정적 부담이 상당합니다. 출판사 입장에서는 그 인정 권한이 17개 시도 교육감에게 있다 보니 시도별로 공고 시기가 모두 제각각이고 최소 2회 이상 교육청에 직접 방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정기관 입장에서는 업무 시간 내에 약 300여 건의 인정 신청 도서를 그 전담 직원이 상주해서 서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고 해당 서류, 서책의 과목별 분류를 위한 시간과 공간 확보에 상당한 부담이 있습니다. 네, 이 그림은 이제 인정도서 인정 추진 체계도인데요. 흐름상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구체적으로 이런 흐름으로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두 번째 현황과 및 실태입니다. 인정도서 심의 구성 운영 단계에서 심의 결과를 모두 수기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정 부분에 대한 조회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서 망실 가능성 등 구조적 한계도 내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 심의 과정에서 발생되는 모든 서류가 이렇게 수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 개편에 따라서 이 업무 이관이 빈번하고 심의 결과물이 수기로 관리되는 환경에서는 이 공문서 망실과 훼손 가능성이 가장 큰 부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사후 관리 단계로서 인정도서 심의와 관련된 접수, 생산 자료들의 이력 관리 시스템이 부재하기 때문에 사후 관리가 굉장히 미흡한 상황입니다. 2018년 3월에 그 성폭력 의혹 논란에 따라서 앞에서 보셨던 그 뉴스 보도의 당사자들을 그 인정 교과서는 수기 관리로 인해서 관련 조회를 사실상 이제 방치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그 교과서가 검정 교과서를 말한다고 말씀드렸고, 여기 그래서 세계일보에서는 검정 교과서라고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또한 그 인정도서 인정은 저희가 소위 그 행정법에서 말하는 형성적 행정행위 중에 이제 특허에 해당을 하는데요. 이는 이제 수익적 행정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인정에 대한 불합격, 취소, 철회에 대한 이제 소송이 발생할 경우에 인정도서 심의회의 세부 이력을 우리가 확인이 안 될 경우에는 엄밀한 소송 수행에 이제 한계가 발생합니다. 예, 지금까지 현황 및 실태를 말씀드렸고요. 개선 방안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실태를 통해 이를 해소할 개선 방안으로 저는 교과서 인정 포털 시스템 구축을 제안합니다. 해당 포털을 통해서 인정도서 인정 신청 및 접수, 심의, 견본 검수, 사후관리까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합니다. 교과용도서 인정 체계 아닌데요. 인터넷 구간이 있고 내부망이 있는데 출판사들은 이제 인정 신청을 이렇게 포털에서 직접 제출을 하고요. 심사위원들은 그 내부 위원회를 통해서 심의 과정을 직접 이 시스템 안에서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과연 그러면 교과서 인정 포털 시스템은 어떤 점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인정 신청과 접수를 이제 포털 내에서 하기 때문에 출판사와 행정기관 간 이제 행재정적 부담을 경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정도서 심의 절차를 포털 내에서 직접 진행하기 때문에 심의 결과를 전자문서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인정도서 이력관리 시스템을 구축을 통해서 사후 관리 체계를 이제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인데요. 저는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교과서 인정 포털 시스템을 통해서 세 가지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교육행정 서비스의 질을 제고할 수 있습니다. 출판사는 행재정적 시간 비용을 이제 경감으로 교육행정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를 제고할 수 있고요. 행정청은 필요한 곳에 행정력을 집중을 해서 효율적인 인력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둘째, 오프라인 회의에 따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인정도서 심의회 위원들은 대부분 이제 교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간 오프라인 회의로 인해서 교원들의 교수 학습 활동 지장이 이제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 심의 체계에서는 이러한 우려가 이제 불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청 입장에서는 인정도서 심의 세입 예산 대비 세출 예산을 절감을 해서 교육재정의 건전성에 기여하고 시스템을 통해 다수의 인정도서 심의회를 총괄할 수 있습니다. 네, 셋째는 각종 분쟁 대응 및 교과서 심의 정보 활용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인정도서 심의 이력 관리를 통해서 각종 소송, 행정심판 대응은 물론 관련 정책 개선의 밑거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심의 정보들을 딥러닝을 구축을 해서 컴퓨터가 학습해서 심의위원에게 다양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의 첫 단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위학교 교과서 선정, 주문, 공급관리 시스템 개선의 토대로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정도서 인정 포털 시스템 구축의 이런 경험들은 교과서 선정, 주문, 공급 업무 부담 해소 방안 도출 가능성을 높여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상으로 교과용도서 인정체계 개선 방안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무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일반직들이 교과용도서 인정체계 개선 방안에 대해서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몇 번 들어보셨는데도 이렇게 심화적으로 학습할 기회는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연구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팅창으로 그 질문 남겨주시고요. 네, 신영민 주무관님께 제가 한 가지 이제 묻고 싶은 건 이번 연구하시면서 뭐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재미있었던 점 같은 거 있으시면 하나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정책 연구라는 게 크게 이제 두 트랙으로 좀 생각을 하곤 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적인 뭐 교수들이 하는 정책 연구가 있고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교수들이 하는 정책 연구는 혹시 잘 들리시죠? 네, 일반적인 그 정책 연구들을 교수들이 하는 정책 연구는 간혹 가다 보면 그 현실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우리 지방공무원이 하는 정책 연구만큼은 좀 현실성이 있어야 되고 실행 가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 교과용도서 인정 체계 개선 방안 같은 경우도 어떤 행정이라는 게 개선점이 어디든지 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수기로 문서를 관리하는 거는 조금 이제 앞으로는 지양돼야 된다. 왜냐하면 정말로 어떤 기민한 어떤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바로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교과용도서 인정 체계 개선 방안이 꼭 좀 됐으면 좋겠고, 그 시점을 제가 이번에 발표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2022 개정 교육과정이 이제 22년도에 이제 발표를 할 텐데, 그러려면 교육과정이 개정이 되면 그 다음 연도에 이제 교과서가 바로 이제 심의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우리가 시간이 1년 정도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저희가 빨리 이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근데 이거를 이제 경기도가 단독으로 하면 좀 어려우니 17개 시도교육청에 모두 공의 인정도서 인정 시스템이 인정 체계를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교육부가 주관을 하든 아니면 우리 경기도교육청이 선도적으로 주관을 해서 이런 시스템이 좀 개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교과서가 단순한 그 교과서가 아니라 교육과정과 바로 연결된다는 것을 이제 다 아셨을 텐데 내년에 2022년도 개정 교육과정이 새로 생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우리 일반직들도 교육과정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된 연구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